예로부터 민간에서 몸을 보하는 데 쓰여온 해바라기의 효능과 활용법을 알아봅니다. 해바라기는 일륜초 향일화라고도 불리며 씨앗과 꽃, 줄기까지 다양하게 활용되어 왔습니다. 민간요법에서 해바라기는 몸을 튼튼하게 하고 열을 내리며 통증 완화와 이뇨에 도움을 준다고 전해집니다. 전통적으로는 류머티즘성 통증, 식욕부진, 설사, 아질 같은 증상 완화에 활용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해바라기 씨앗은 구월에서 시월 사이 완전히 익었을 때 채취해 햇볕에 말려 사용합니다. 말린 해바라기 씨를 달여 차처럼 마시거나 살짝 볶아 매일 조금씩 섭취하는 방법이 전해집니다. 씨앗이 붙어있던 꽃받침을 말려 달여 마시는 민간요법은 어지럼증이나 혈압 관리에 쓰였다고 전해집니다. 치통이 있을 때는 해바라기 속줄기를 태운 재를 매실 과육에 싸서 아픈 이에 물고 있던 민간요법도 전해집니다. 해바라기 민간요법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치료법이 아니며 통증이나 질환이 지속되면 반드시 의료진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해바라기는 예로부터 몸을 보하는 약초로 활용되어 왔지만 건강관리는 올바른 생활습관과 전문적인 치료가 가장 중요합니다.